재개발 사업은 추진위원회 승인 후 3년간 조합을 설립하지 못해 주민이 추진을 원치 않으면 해제 절차를 밟습니다. 봉천14구역 재개발 사업이 현재 이런 상황인데요. 2009년 추진위 설립 후 조합 설립을 하지 못하면서 사업 계속 여부를 주민들에게 다시 묻는 투표가 열렸습니다. 투표율이 유효 숫자인 50%를 넘으면서 투표 결과에 관심이 쏠립니다. 구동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10년 전 청림동 일대 7만 4천 제곱미터 재개발 추진위원회가 세워집니다. 하지만 재개발에 대한 주민 찬반이 나뉘면서 사업은 조합 설립을 못한 채 제자리를 맴돕니다. 사업을 추진해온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는 수익성이 큰 사업이라고 주장합니다. 반대하는 비대위는 재개발이 추진되면 주민들이 갈 곳을 잃는다고 맞섭니다.
실거래가의 50%도 그 평가를 못 받는다는 그런 거짓말도 하고 100평을 갖고 있어도 1+1이 안 된다. 그래도 큰 집 갖고 있는 사람은 무조건 한 채밖에 받을 수 없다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하니까.
추진위원회에서 이제 정부규격 지정고시를 하면서 자료를 돌렸어요. 거기에 이제 1인당 단독주택 한 평당 보상가를 1,046만 원이라고 이제 고시가 됐거든요. 근데 저희들은 그 정도 보상가를 받아갖고는 도저히 어떻게 아파트 들어갈 수도 없고.
봉천14 재개발 사업 찬반 투표가 10일 끝났습니다. 투표율 약 80%, 관악구는 현재까지 78%가 투표했지만 우편 접수가 계속되고 있다며 최종 투표율은 유동적이라고 밝혔습니다. 10년 가까이 끌어온 봉천 14구역 재개발의 추진 여부를 다시 묻는 건데 50% 이상이 찬성하면 사업은 지속하고 50% 미만일 경우에는 직권 해제 절차를 밟습니다.
할 건지 말 건지를 결정 지어줘야지만 주민들이 하는지 안 하는지를 모르니까 답답한 거예요. 이게 되든 안 되든 되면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빨리 이렇게 정리를 할 텐데 된다는 것도 아니고 안 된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시에서 그러면 주민 투표를 해라.
재개발인지 아니면 현 상황 유지인지 주민들의 의견은 17일 관악구청에서 결정됩니다. HCN 뉴스 구동규입니다.